안녕하십니까. PSLab의 송인식입니다. 앞서 톡 1강부터 3강까지는 방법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으로 좀 알아봤죠. 자, 본톡 4강에서는요, 그 방법론들을 활용해서 The Solver 되기, 즉 문제를 잘 해결하는 그런 능력자는 과연 어떻게 만들어질 것인가, 어떤 역량을 또 확보를 해야 되는가, 이런 그 Solver 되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잘 해결하려는 그런 능력자가 되려면 우선 그 뭔가 좀 학습을 받아야 되겠죠. 트레이닝을 좀 받아야 됩니다. 본인의 역량을 키우기 위한 그 트레이닝의 대상이 되는 것. 기존에 우리가 받았던 여러 가지 과정들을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를 좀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방법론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영역에 속해 있을 것인가 많이 자주 다루는 그런 문제 유형들이 있을 테니까요. 거기에 맞는 방법론에 대해서는 확실히 좀 마스터할 필요가 있겠죠. 빨리 처리하는 그런 유형에 한 93% 정도를 차지한다고 그랬죠. 이런 유형이라 그러면 이제 퀵에 이런 방법론에 익숙해져야 될 겁니다. 또는 이제 분석적 심도가 좀 깊이 가야 되는 한 3, 4% 해당되는 그런 과제 유형들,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한다든가, 컨셉 디자인을 하는 그런 유형의 일들을 하고 있다든가, 또는 그 영업의 수주 업무를 하고 있다든가, 이런 그 기능적인 요소들에 따라서 본인의 역량, 방법론을 확실하게 마스터할 필요가 있다. 예를 들면 우리가 DMAC 한 3, 4% 되는 그런 아주 고질적인 유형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 그런 담당자라 그러면요. 자, 분석을 잘해야 되겠죠. 깊이 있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확증적 자료 분석이나 이제 탐색적 자료 분석 또는 필드 데이터, 빅데이터죠. 또는 사내에 저장되어 있는 상당한 양의 데이터들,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통해서 뭔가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 또는 행동, 활동, 내용 이런 것들을 이제 들춰내고 찾아줘야 improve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분석을 잘 할 것인가, 이런 쪽에 역량을 키워야 될 필요가 있다. 또 컨셉 디자인, 연구개발이나 이런 쪽에 업무를 보시는 분의 입장에서는요, 컨셉 디자인 할 때 향후 일어날 일을 미리 찾아서 제거하는 유리한 기법이라고 그랬죠. FM에 대한 기본적인 소양을 갖고 있어야 되고, 또 이건 정성적인 반면에 정량적으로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이걸 예측하죠. 확률적으로 예측해서 대응하는, 문제를 회피시키는 이런 역량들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트라이앵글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파악을 하고요. 또 R&D에서는 추가적으로 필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또 굉장히 요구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이제 창조적인 제품을 만들어서 내보내기보다는 유사 제품들이 많이 나가 있죠, 시장에. 시장 데이터를 분석한다 그러면 우리가 개발하려고 하는 것들에 대한 현 수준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이제 설계 목표에 미달됐다 그러면 더 늘려야 되려고 하는, 늘리려고 하는 그런 연구개발이 있어야 되고요. 또는 어떤 취약점이 있는 것이 발견됐다 그러면 그것을 보완하려는 새로운 어떤 컨셉의 제품을 개발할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이 필드 데이터를 우리가 분석할 수 있으면 그를 통해서 목표의식을 좀 명확하게 가지고 갈 수가 있다. 그런데 이런 그 현 수준에 대한 개념, 필드 데이터에 대한 어떤 내용이 제공이 되지 않는다면 순수하게 이제 R&D 연구 개발 과제가 되기 때문에요. 그때는 이제 FME와 신뢰성이 훨씬 더 이제 중요해지는 뭐 그런 사안이 되겠죠. 자, 그런 그 내용 사안에 따라서 solver가 되기 위한 어떤 역량을 키워올 것인가 본인이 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는 우리가 뭐 solver가 되려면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뭐 많은 내용들을 우리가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죠. 그래서 기존에 기업의 과제들을 수행하는 한 십수년간의 우리가 노하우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많은 유형의 문제들에 대처하기 위해서 튼실한 능력 있는 아주 그 solver가 되기 위한 주요 내용들, 이런 것들을 압축해서 정리할 수가 있고요. 뭐 그것들을 7단계로 이렇게 구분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이제 방법론적인 요소들, 또 각각의 기능 부서에서 많이 대응하는 유형의 문제들에 대해서 본인의 능력을 얼마큼 키울 것인가, 이런 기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갖고 있게 된다 그러면 지금부터 얘기하는 이제 7단계에 대해서도 쉽게 납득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리라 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단계로는 이제 문제를 정의하는 거 아주 취약합니다. 현재 상태를 본인이 이렇다라고 요약하는 능력, 이거 하나의 역량입니다. 쉽게 쉽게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내용 전달에 있어서 상당한 오류나 또는 중복되는 사안들이 많이 발생해요. 자, 예를 들면 이제 비즈니스 상황이 이렇다라고 하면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정리해서 전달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냥 이대로 전달하게 된다 그러면 문제를 공식화해주는 임원 입장에서는, 과제를 정해주는, 해라라고 이렇게 의사결정해주는 임원 입장에서는 내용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많은 또 시간을 낭비를 이제 초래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 보통 과제 기술서라고 하는 이 한 장에 압축하는 그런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좀 부족해요.
그래서 요 문제 기술 과제를 어떻게 왜 뽑았는지, 또 우리의 문제는 무엇인지, 그를 통해서 이제 뭘 달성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의 정의에 대한 거, 그것이 정의되면 네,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과제 관리 영역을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이것은 하나의 이제 전후관계 흐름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 세상은 다 이렇게 가는 거죠. 삼시관점이죠. 고객, 경쟁사 또는 자사 분석해 보니까 이건 왜 이래? 이런 거죠. 경쟁사 우리도 해야 되는데, 또 고객 이런 걸 요구하는데, 이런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는 개념들이고요. 그걸 쫓아가지 못하는 이제 우리의 문제가 기술되는 거죠. 그럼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지표를 얼마큼 올려야 되느냐. 그 지표가 달성이 되면 델타만큼의 금전적 어떤 효과가 생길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그 논리적인 전후관계와 인과관계로 설명되는 표현, 또 그것이 이제 끝나면 어느 범위 내에서 우리가 이 목표를 달성할 것이냐. 우리 이제 사내에는 이제 프로세스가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것이 규정되면 그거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 데려다가 활동을 해야 되니까 이제 팀원이 필요하고, 팀원과 이제 일정 기술을 논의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이런 예들을 우리가 이와 같이 네, 몇 개의 줄로서 충분하게 표현이 돼야 된다. 또 시각화할 수 있는 도구를 최대로 활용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어떤 연습을 통해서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그런 상황을 한 장에 압축해서 요약하고 정확하게 전달하려는 노력. 이것이 왜 중요하면 임원이 의사결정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도 하나의 그 중요한 요소이긴 합니다만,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는 방법론을 결정할 때 굉장한 인풋 자료로, 중요한 인풋 자료로 활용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과제를 하기 전에 우리가 많은 어떤 상태를 이미 결정하게 된다. 네, 시작이 반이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이 과제 기술에서 우리가 실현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단계는 방법론을 선택하는 방법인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초보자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흐름도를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제가 봤을 때 전혀 뭐 답을 모르겠다, 난해하다, 해본 적이 없다 라고 하면 이쪽 길로 가고요. 어느 정도 이제 해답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퀵 방법론 쪽으로 오는 거죠. 그런데 조금 뭘 바꿔야 돼, 뜯어 고쳐야 돼요. 그렇다 그러면 이제 컨셉 디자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value engineering 개념의 원가 절감형 또는 단순 R&D 방법론인 VFSS 이렇게 오고요.
Concept design이 필요 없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는데 실험 계획으로 이루어지거나, 이거 많죠? 과제가 실험 계획으로 이루어지는 거. 근데 plan do check act라고 하는 이 workout의 phase를 활용하는 거죠. 또는 담당자들이 모여서 협의해서 개선을 해야 되면 충분하다라고 하면 역시 plan do check act로 TQC 방법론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때 이제 define나 measure 이런 것들은 실험 계획이나 협의 내용들은 뭐 한 장 한 장 정도로 가볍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plan do check act로 결론을 내고 실제 프로세스에 적용하는 이런 흐름을 취할 수가 있죠. 또 답을 전혀 모르는 경우, 그때 이제 concept design 역시 또 필요하다 그러면 프로세스 설계일 경우는 commercial 쪽에 DFSS, 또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technical 쪽에 DFSS를 선택하면 되겠죠. 그런데 컨셉이 필요 없다, 영업 수주다 그러면 이제 SFSS로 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답을 모르기 때문에 analyze를 요구하는 DMAIC 쪽으로 가게 되면 되겠죠. 이와 같은 흐름도를 우리가 활용한다거나 아니면 조금 고도의 수준이 어느 정도 확보된 상태라 그러면요. 이와 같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프로세스에 일어나는 문제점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40개, 40개의 단계가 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문제 해결 활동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했었죠. 자, 그렇다 그러면 과제 기술서에서 정한 내용을 가지고 필요한 영역의 활동을 이행하는 그것이 뭐 여기까지 다 가는 과제는 별로 없다 그랬죠. 그런 어떤 선택적 내용, 그것을 이제 예지력이라고 합니다. 과제를 수행하기 전에 이미 무슨 일을 해서 내가 해결할지를 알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예지력을 높이는 상당한 수준이라 그러면, 높였다 그러면, 높이려고 노력을 한다면 이런 그 세부 로드맵의 내용을 가지고 방법론을 선택한다. 예를 들면 모여서 협의하는 과제다 그러면 A하고 I가 이제 뭉쳐져서 원인 뽑고 해결책 찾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기 때문에 DMWC 방법론이 맞다는 얘기죠. 또는 고객과 만나서 뭔가 X를 찾아서 갖고 들어와요. 그리고 그걸 대응하기 위한 전략, 또 고객을 만나고 또 부족한 새로운 요구를 갖고 들어와서 또 논의해서 대응하고, 이 사이클을 도는 face to face의 개념이면 이제 SFSS 개념이라고 그랬죠. 자, 또는 특성을 뽑고 그 다음에 관리도를 통해서 현수를 측정하는 이런 과정은 정확히 SQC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생산 중의 문제라든가 생산 중에 설비와 관련된 문제라든가 또는 실제 적용하는 단계에서 현장에서 실제 프로세스 내에서 뭔가 모니터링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 또는 설비와 관련된 그런 유형의 문제라면 바로 이런 영역, 이런 영역에서의 활동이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는 이 40개의 세부 로드맵을 올려놓고 과제 기술서를 토대로 해서 성격이 어디에 해당되느냐를 통해서 우리가 미리 정확한 방법론을 파악해내는 능력. 자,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2단계의 능력이 되겠습니다. 확보해야 될 역량이 되겠죠. 또는 뭐 DFSS다 그러면 네, 실험 계획을 통해서 운영한다 그러면 여기서 planned check act는 이제 실험 계획이 진행되는 DMWC 이 방법론을 선택하면 되고요. 원가 절감형이나 아니면 제품이 이미 운영 중에 있다. 그래서 원가 절감형이나 뭔가 조금 바꿔야 된다 그러면 아이디어가 필요하죠. 바로 2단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형태에서 실제 프로세스 검증만 하면 되기 때문에 VFSS가 되겠죠. 이 영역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완전 새로운 제품이나 많이 뜯어 고쳐야 된다 그러면 이제 고객의 정의, 고객의 설문조사, 고객의 니즈 파악 이런 작업들이 필요하겠지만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와 같이 예지력을 통해서 어떤 어떤 활동들에 적합하다 이런 판단을 사전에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단계 2에서 얘기하는 그런 역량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이제 맥을 짚는 능력인데요. 예를 들면 이제 과제를 갖고 와요. 뭔가 했던 내용도 있고요. 또 하려고 하는 내용도 있고, 또는 뭐 여러 가지 뭐 기존에 뭐 수집하려고 했던 내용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40개 세부 로드맵 또는 50개 세부 로드맵에 던져 넣는 거예요. 하지 않은 거라 그러면 물론 이제 던져 넣을 이유가 없습니다만 뭔가 조금이라도 기존의 상태에 연장된 그런 유형의 과제라 그러면 관련된 내용을 해당 사항에 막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 중간에 비거나 또는 깊이가 덜한, 횡적으로는 완벽하더라도 깊이가 덜한, 심도가 약한, 고민을 많이 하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파악이 되거나 아니면 중간중간 내용이 빠져버리는, 이빨이 빠져버리는 듯한 그런 형태도 이제 관찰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 취약한 부분을 우리가 짚어서 대화를 해나가서 그것을 완전하게 하려고 하는, 제대로 된 아웃풋을 내도록 상황을 마련하거나 노력을 한다 그러면 수행 품질이 자꾸 좋아지고, 수행 품질이 좋아지면 결과가 좋아질 가능성을 자꾸 목표 달성 가능성을 이제 높여주는 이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이제 개념들이 이건 좀 바뀌었네요. 이 종적 개념과 이제 횡적 개념들이 바로 그 했던 활동들을 우리가 해당 세부 로드맵에 넣음으로 인해서 명확하게 이제 그 수행 품질이라든가 목표 달성 여부를 확률을 이제 높여주는 이런 활동을 미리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컨설턴트들이 할 수 있는 바로 역량이 바로 요거죠. 맥을 짚는 능력. 그것은 바로 40개 세부 로드맵이나 50개의 세부 로드맵을 통해서 달성될 수 있다. 이런 역량을 이제 키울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네 번째 단계는 이제 DA와 FA 모두의 활용 능력입니다. DA는 이제 data analysis고요. FA는 이제 failure analysis입니다. 그래서 failure analysis는 실제 프로세스에서 일어나는 내용들이죠. 뭐 재료를 다룬다 그러면 물리화학적인 여러 가지 기구나 재료의 어떤 상태들을 얘기를 할 거고요. 또 순수 또 금융이나 이런 쪽에 이제 프로세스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을 얘기를 합니다. 물리적인 내용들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들은 데이터의 변동을 유발시켜요. 그래서 DA를 하게 되면은 그걸 토대로 해서 완전한 문제 해결이 이룰 가능성은 굉장히 좀 낮죠. 왜냐하면 여기서 나타나는 변동은 여기서 영향을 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insight 한다 그러죠. 통찰을 해서 실제 상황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능력이 이제 필요한 거고, 또는 DA를 통해서 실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이 FA를 통해서 확인하는, 데이터의 내용을 확인하는 이런 절차를 우리가 필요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장이나 어떤 잘못된 상황이나 문제점들은 뭐 설계를 하는 쪽에서 나오거나 아니면 양산에서 나오거나 시장 제품에서 나오거나 뭐 이런 소스들이 있고요. 거기서 나온 어떤 고장들은 정보를 우리가 추출을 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DA나 FA를 통해서 문제의 근원을 이제 찾아내는 이런 과정이 중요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데이터 분석만 해서 문제를 해결한다, 뭐 이런 취지가 강한데요. 바로 이 FA라고 하는 Failure Analysis라고 하는 영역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부분 영역까지도 고려해서 데이터 분석을 해야 된다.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하나의 완전한 어떤 그 사이클을 이루려고 하는 이런 그 높은 시야의 확보, 그리고 깊이 있는 분석적인 어떤 역량, 뭐 이런 부분들이 단계 4에서 요구하는 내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분석의 심도인데요. 분석이 얼마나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수박에 문제가 있는데 밭별로 이제 100개씩 있는데 20개가, 7개가, 1개가 이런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럼 퍼센테이지는 이렇게 되고 이 밭대기별로 차이가 있느냐, 이제 카이 제곱 검정을 하겠죠. 카이스퀘어 검정을 하게 되면 유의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유의하다 이렇게 끝나면 분석이 아니란 얘기죠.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통찰할 수 있는 실제 프로세스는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그거를 이제 파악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이제 사실 분석이라고 합니다. 사실 무슨 무슨 내용이 일어나고 있느냐 이거죠. 그래서 이 데이터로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실제 프로세스에 들어가서 그것을 이제 확인해 보는 절차가 필요한데, 뭐 수박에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잘라서 계속 잘라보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황들에 대한 기록이 문서가 계속 증가하겠죠. 그래서 어떤 깊이 있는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상당한 어떤 문서의 양이 이제 늘어나는 이런 것을 이제 보통 관찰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것이 발견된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이제 밭별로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종자가 잘 안 좋은 건지 또는 뭐 해충이 있는 건지 여러 가지 가설을 또 만들어야 됩니다. 분석이 안 된 거니까. 근데 우리가 사실 분석을 통해서 근원을 확인하게 되면 네, 뭐 명확하게 가설이 아니라 딱 하나의 원인에 해당되는 사안을 가지고 개선에 이르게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이제 분석의 심도, 이것은 우리 이제 기업인들한테는 굉장히 취약한 그런 영역이 되겠습니다. 데이터 분석이든 이제 failure analysis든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을 갖는다면 조금 고질적인 문제 해결할 때는 본인의 역량을 좀 키워야 된다라는 것을 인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 단계는 바로 팀의 그 운영 능력입니다. 이것은 경험적으로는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때 혼자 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대부분의 리더들이 혼자 한다는 얘기는 하지만 그건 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어려운 문제는 본인이 혼자 해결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과거의 노하우를 경험을 좀 토대로 보면 우선 그 멘토링 할 때 또는 팀원들이 모였을 때요. 다음 한 주 동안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규정을 합니다. 배분을 해주는 거죠. 뭐 해와 뭐 해와 뭐 해와 이렇게. 그걸 안 하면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 자, 이와 같은 뭐 사례는 있습니다만 뭐 시간이 좀 길어져서 사례는 생략하고 필요한 분은 해당 서책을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팀원별로 각각 그 해야 될 일을 정확하게 이제 규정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 수집된 내용을 이제 갖고 와요. 본인이 어떤 일을 하겠죠. 그래서 멘토링 때 이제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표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다시 또 재토의하고 그 내용을 또 할당을 또 배분을 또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만약에 한 명이 이제 안 하게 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면 다음 주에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그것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의 체계로 시스템으로 이제 운영이 되게 되고요. 특히 이제 이와 같은 내용들은 문제 해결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야 진행이 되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벼운 과제를 가지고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체 이제 과제 한 3, 4% 분석적 심도가 좀 깊거나 해결이 굉장히 난해한 그런 유형의 어떤 관리적인 문제 또는 어떤 재료적인 문제, 제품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때는 네, 이와 같은 특징들이 있다는 거, 이렇게 운영의 묘를 살릴 필요가 있다는 거. 이것은 이제 개인의 역량이라기보다는요, 팀워크와 관련된 그런 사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끝으로는 이제 개발 제품 같은 경우 특히 이제 문제 회피, problem avoiding의 역량이 이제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와 같은 역량을 키워야 되는 그 커리큘럼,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는 항목들 중에서 개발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안 만든 거죠. 그래서 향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가능하면은 예측하려고 노력을 하고 또 확률적으로 그것을 정량적으로 예측하려는 노력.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신뢰성의 어떤 접근법, 또 FME를 활용하려고 하는 능력, 또 컨셉 디자인과 그것을 연계시켜서 제품의 어떤 완성도를 최대한 높일 수 있을 만큼 높이려고 하는 노력, 뭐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대처하기 때문에 더욱 난이도가 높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이 있다는 얘기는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화성에 갈 때 딱 한 번 날아가서 우주선이 딱 한 번 내려가서 낙하산을 피고 또 그것이 땅에 내려서 문이 열리고 로보트가 나오고 태양 쪽으로 빛을 돌리고 네, 태양전지를 또 펼치고 이런 것은 단 한 번밖에 일어나지 않는 사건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하게 보여지고 있거든요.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가 많은 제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하면 네, 앞으로 일어날 문제를 회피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확보하게 된다라는 것을 뭐 확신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뭐 많은 시간 말씀을 드렸는데 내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톡 4강을 통해서 여러분의 역량을 더 solver의 수준까지 올리는데 노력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